수령 결성의 주자체 김씨 왕조의 경호부대 판문점에서 이런 모습 보셨죠. 그래서 김정은이가 타고 있는 벤츠 방관차를 옆에서 이렇게 보위해서 뛰어오는 이 모습들. 그래서 방탄경호도 아니다 이렇게 했는데 요즘 뭐 방탄소년단 브이티에스 세계적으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죠. 여기에도 방탄청년단인가요? 비틀스 이튼 이런 방탄경호단은 우리가 판문점 회담 그리고 싱가포르 회담 이런 또 하나의 회담 이런 것에서 봤죠. 것에서 봤죠. 최고 존엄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하는 북한 군부 최고 실세들인데 이 보위사령부는 뭐냐 역사 간다면 보겠습니다. 김일성이 소련에서 귀국한 직후에 개인 신병 경호를 위해 창설한 호위국을 모태로 확대된 조직입니다. 권력투쟁 과정에서 확대를 거듭해서 천구백팔십삼 년 호위총국으로 승격되고 천구백팔십 년대 말 동유럽 공산국가들의 붕괴 과정을 목도하면서 십만여 명의 병력을 거느린 대부대로 확대합니다. 이천십사 년 권한을 대폭 확대한 호위사령부로 개칭되었고 김씨 일가와 고위 간부 평양 핵심시설 경호경비는 물론 지방 특갑과 김씨 일가 개인 재산에 대한 관리와 경비 임무를 수행합니다. 김일성이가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내려오면서 자기를 지킬 부대가 필요했죠. 그래서 가선 빨치산 출신의 소좌를 대장으로 해서 그 호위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권력투쟁하면서 로하니, 암살 뭐 이런 거 어마어마하게 주장을 하죠. 그래서 최용수 부자가 김일성이 되었고 계속 호위부대를 확대해갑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삼 년 호위총국 호위국을 호위총국이란 이름으로 승격시켰고 이 호위총국의 사령관을 호위총국장을 리을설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리허설은 이때부터 쭉 죽을 때까지 호위총국 그리고 호위사령관으로서 승승장구절대 권력을 누립니다. 그리고 이 리허설이 얼마나 힘이 좋았죠. 한때 김일성하고도 말로 거시라고 당연히 또 김정일에게도 조카 같으니까 말로 꺼지내고 그럴 정도로 힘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팔십 년대 말에 이제 동구권이 무너지고 공산국가들이 무너지고 하면서 루마니아의 완전 독재자 차우셰스쿠 이런 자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을 보고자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내 개인 부대를 더 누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호위총국 총국 여든네 명도 허위 청구할 때 이때 당시에 한 오만 명 정도 되는데 이것을 세스크 몰라 이런 것들 다 보면서 야 이래서 안 되겠다 해서 십이만 명까지 확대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개인 거인 사병 조직이죠. 어마어마하게 지방에서 아무리 반란이 일어나도 이십만이 평양을 딱 지키면 완전들이랑 다 제압할 수 있는 이런 부대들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운영해 오다가 이천십사 년 김정은 시대죠. 그때 호위사령부 사령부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운영해 왔는데 얼마나 이 문고리 권력이 호위사령부와 힘이 좋으냐 리을 소리보다 삐쩍 마른 사람률설인데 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날 그러니까 육이오 종전일이죠. 이때 정전일 이때 가서 두 손으로 악수를 하는 모습인데 두 손으로 악수를 할 정도로 최고 지도자가 두 손을 악수할 정도로 정말 리을설 원수의 권력 그리고 위상은 대단했다. 그래서 리을 소리가 원수가 됐는데 김일성도 원수 아닙니까? 그리고 손이 차별화되지.
그래서 김일성, 김정일은 국가 대원수육이는 이제 인민군 원수 이렇게 차별할 나중의 시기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날 데일리 엔케이가 보도한 것을 한번 보면요. 혁명의 호위 전사인 리을설 원수 동지가 죽고 그에게 내려진 훈장과 선물들을 손자가 물려받아 귀중하게 관리하던 중에 장군님 전함 시계를 도둑을 맞아 국가보위성까지 동원되어 도둑을 찾아낸다고 소동이었다. 그러니까 이로써 죽고 나서 그 여러 가지 기념분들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그의 손자가 관리해 왔는데 이 중에서 장군님 정함요. 즉 김정일 이름이 새겨진 시계, 우리도 못해 성형 이름 석있는 시계는 있죠. 그걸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김정일, 김일성 사진 백 흑백에 다 그려넣지 않습니까? 액자 그 김정일 사진에다가 비밀금고 같은 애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도 나왔었는데 이걸 이제 더듬마저 버린 것이죠. 그래서 국가보위성 우려 즉 국정원 이런 것까지 동원해가지고 도둑을 색출해야 하는데 결국 도둑을 잡았어요. 사촌인 도둑은 존함시계 터치 작업으로 엄히 처벌해야 했으나 이를 쓸 원수의 집안 자손이어서 일 년 반례냉만 받았다. 적어보니까 범인이 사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촌이니까 그 애가 뒤에 있는 걸 알죠. 그래서 훔쳐갔는데 이 정도 액자를 던 훼손시켜요. 그걸 꺼낼 수가 있죠. 그리고 김정일 이름이 새겨진 시계를 훔쳐갔습니까? 이 정도 되면 거의 처형 아니면 아주 중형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 사촌이 항의를 한 겁니다. 나도 리을설 원수의 집안인데 나는 방계라고 해서 나던 시계도 안 주고 이렇게 해서 내가 장모님 시계놈은 갖고 싶어서 가졌다라고 하는 바람에 그래요. 리을설 보수의 집안을 사형시키고 하면 안 되지 해가지고 일 년 달려놓은 것도 노동 관련도 아니고 그냥 감옥에 넣어넣는 거 이렇게만 시키고 말았다는 정도로 리을설의 즉 호위사령부의 위상인 마음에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리을설 죽고 나서 이상 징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설이 이천십 년도에 죽었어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런 것들이 본격화되는데 제가 이 시기부터 북한 권력 지금 이상이 있다라고 계속 주장하던 시기입니다. 다 이천십팔 년에 무슨 일이 있었쇼? 일단 호위사령부에 들어가는 병력을 양성하는 호위종합군관학교가 있어요. 이 호위종합군관학교의 이름은 김정숙 호위종합군관학교였습니다. 김정숙 외에도 뭡니까? 김정일이 어머니 아닙니까? 김일성 와이프죠. 그 김정숙 호위종합군관학교를 이천십팔 년도에 이름을 리을설 호위종합군관학교로 바꿔요. 그냥 모릴설은 호위사령부의 전설적인 인물이니까 유닛을 이름으로 바꿨다라고 할 수 있지만 아니, 어디 감히 삼 대정 중에 하나인 김정숙의 이름을 떼어내고 연소를 갖다 붙여요. 유로가 함부로 할 수 없죠. 그만큼 백두혈통의 이름을 따 붙였다. 또 졌다. 마음대로 할 수 있게끔 돼버린 버린 게 이천십팔 년입니다. 그리고 부정축제했다고 고위 간부들을 숙청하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호위사령부의 지휘부들 있는 장성들 그리고 대자급자급들 이런 고위공관들을 때려잡기 시작했어요. 한룡의 집에 가보니까 수백만 달러의 현금을 딸과 현금을 꼽을 차고가 있었더라. 그렇게 해서 그자를 처형하고 그리고 그 돈을 압수하고 이런 일이 이때부터 마구마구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호위사령부 부정축제용 얼마나 뭐 문고리 권력이니까 얼마나 많은 부정축제가 있었겠습니까?
이때 얼마나 힘이 좋았냐. 김정은이를 만나려고 하면 최소 세 명의 잠룡을 거쳐야 된다. 그게 호위사령부 부사령관 그리고 보위사령부 정치위원 그리고 거의 잘린 건 이 세 사람을 만나서 면접 보고 그렇게 만나라고 하면서 김정은이 만나러 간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세다라는 건데 그렇게 해서 돈 챙긴 걸 전부 밝혀내어서 돈 압수하고 죽이고 숙청하고 아니면 완전히 그냥 노동교화소에 보내버리고 이런 식으로 때려잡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휘부를 숙청 조직을 되게 평가했는데 이제 리을설 사후에 호위사령관이 된 윤정린입니다. 상장했다 대장으로 진급했죠. 김정은의 팔짱 끼고 있네요. 윤정린이 하고 김정은이라고 팔짱 끼고 손잡고 사진 찍은 거 엄청 많습니다. 그 정도로 김정은이가 정말 믿고 맡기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윤정님을 비롯해서 호위사령부의 수뇌부를 완전히 대고 그냥 날려버렸어요. 기쁨조를 돌리는 북한 북한 기쁨조이지 않습니까? 뭐 어릴 때부터 지방으로 다 보내가지고 예쁜 여학생들을 발굴해내가지고 그 신체 검사 다 하고 전자기기 전염 다 하고 순결하냐 다 검사를 하고 나서 개혁을 시켜서 무사람들을 모시는 기쁨조 정말 말도 안 되죠. 이게 현대판 궁녀 아닙니까? 궁녀 이런 짓을 하는 북한이 이런 이유로 호위사령부를 난도질했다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안 보여줍니다. 올해 이월 달 조선일보 보도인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 등 김씨 일가에 대한 경호 업무를 전담해온 호위사령부가 이천십팔 년 잇따라 터진 추문과 비리로 일 인자 이 인자가 숙청되는 등 해체 수준의 조직 개편을 당했다. 김정은은 호위사령부의 옛 전형을 막고 경호 기능을 보강하기 위해 호위사령부를 매개부서로 쪼개 상호 감시견제하게 만들었다. 여기까지만 보면 꿀어야 부정부패하면 당연히 엄벌해야지. 그리고 서로 견제하게끔 만들어야지. 왜 호위사령관이 김정은의 권력과 얻었으면 안 되니까 그 위태를 서로 상호 견제하게 만들어야지. 이거는 뭐 이 사건 가진 지도자가 어느 조직에서나 상호 견제하게끔 만드는 관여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호위사 정치권 김성덕 상장은 이천십사 년 하반기 노동당 조직 지도부 검열을 받는데 횡령 혐의로 체포된 호위사 재정 담당 김모 수 소자로부터 뇌물과 성상납을 받은 셈이었다. 공사도 고강도 조사 끝에 김 소장은 사령부 산하 무역회사 책임자 등과 함께 같은 해 십일월 강건군관학교 사격장에서 처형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김성덕 찬장 호위사령부 넘버투조 넘버원이 호위사령관 넘버투가 그 호위사령관을 견제하는 정치위원이죠. 이 상장인데 이 사람이 지금 알고 보니까 재정 담당 소자 스물아홉 살인데 소장살인데 소장까지 갔으면 대단히 빨리 출세한 것 같은데 그 소장에게 뇌물과 성상납을 받았다. 그래서 그 소저를 불러서 실행시켜버렸다. 사격장에서. 그런데 그런 김성덕이는 워낙 센 일인자니까 괜찮냐 아니죠. 이 사건으로 김성덕은 윤정린 호위사령관과 함께 동반 해임된 뒤에 평남 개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갔다. 언니 윤정이래야 하는 것도 아니고 이인자인 정치위원 윤정미를 견제하는 사람이에요. 이를테면 감사해요. 윤이 김선덕 씨가 뇌물을 받고 성상납 받았는데 그 제목으로 호위사령관까지 날려버린 겁니다. 윤 전 일 위를 그러면서 그냥 말린 것도 아니고 평남 개천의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는데 가족들도 전부 다 보내버렸어요. 자기가 아주 손잡고 팔짱 끼고 정말 믿었던 사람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날려버릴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런 모습을 보고 아, 누군가가 김정은의 손발을 완전히 다 잘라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김정은을 옆에서 확실하게 엄호하는 엄청나게 많은 권력을 누리면서 그 권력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김정은이 살해해서 되니까 김정은을 정말 몸을 던져서 호위하는 이 세력들을 가지치기에 버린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제가 나중에 이 네 개의 부서로 쪼개지는 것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령결사형이 원칙 지킨 호위사 고위 간부 이할수는 최후 엄청나게 희한한 상황에서 처형당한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구월 이십사일 데일리 엔케이가 보도를 해줬어요. 보겠습니다. 북한 당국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호위사령부 창립 이래 사령부 직속의 제오십오 처장 리모상자를 김정은 지시에 따라 공개 처형했다. 제오십오 처는 평양시 모란봉구역 천리마 동상 바로 아래 지휘부 사무실이 있는 호위사령부 직속부대로 평시에는 만수대 언덕 김일성 김정일 동상과 대성구역 대성선 혁명열사릉까지 이어지는 지하 갱도 일명 사적 갱도를 관리하는 부대로 이 부대는 전시 비상시국이 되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숙의 동상을 온전히 갱도로 내려 분리 보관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운영한다. 이 오십오 조는 제가 나중에 또 이 조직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오십오 조는 이제 통치를 우려 치통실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통일은 전쟁 나야 할 일이 있죠. 평시에는 할 일 없죠. 그래서 평시에는 이렇게 이 동상을 관리한다. 이 밑에 사무실이 있고 여기에 전쟁이 나면 쫙 크게 어마어마한 동상이 지하로 싹 꺼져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이 동상을 안전하게 보관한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지하로 해서 혁명열사릉까지 완전히 그냥 지하로 다 연결되는데 이걸 제대로 잘 작동하는가 관리 감독을 평소에 항상 해야 되는 것이죠. 그 관리 감독 때문에 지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월 초 얼리 처장은 사적갱도 내부를 전면적으로 점검하고 보수하라는 상급의 명령을 받고 사업을 지휘했다. 그로부터 리 처장은 보위부에 체포되어 트럭에 실려 영창관리에 의양되어 십 일간 물만 마시며 잠도 못 자고 고문을 당했다. 이제 이거 한데 비리가 발견된 거죠. 그러던 전기 사정이 옛날 같지 않아 전기가 잘 들어오지 않는다. 사적 갱도 관리를 진행하며 상부에서 지시한 점검 보수 작업을 하려면 전구를 켜야 하는데 전기가 없으니 전시연유를 써 발전기를 돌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항변했으나 보고를 받은 김정은은 사적 갱도 관리 부실을 이유로 보위사령부 창립 이래 맞추어 직속 삼십칠 여단 사격장에서 리 처장을 공개 총살하라고 지시했다. 흔히 시식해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잘 오르락내리락 하던지 거북 관리 감독하고 자그려서 검열해야 되니까 이거 확실하게 유지보수해놔라고 하는데 전기가 노르니까 이거 보내려 떠올렸다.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헐리고 하니까 어떻게 하느냐? 전기를 어떻게 만들어야죠. 발전기로 그러면 발전기는 우리도 발전기 공사 현장에서 봤지만 휘발유나 디젤유 같은 이런 기름을 넣고 그렇게 해서 돌려야 전기가 생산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름이 어디 있습니까? 전십이주류 그 끈에서 발전기 널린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발전기 돌려가지고 그 기형도까지 있는 거 전부 그리고 내려가는 거 이런 게 다 전기시설 점검을 한 거예요. 그리고 증거물을 다 쳐보니까 뭐여 기름이 부족하잖아. 너 지금 빼다 파라치 이렇게 된 겁니다. 아니요. 전기가 없어가지고 발전기 돌리느라고 이거 수리하느라고 그렇게 했어요. 후쿠시마하고는 잡아가서 그것도 호위사령부 창립 기념일날 공개 총살해라고 김정은이가 지시했다. 나는 겁니다. 아니, 전역기념일이면 우리도 군부대 전입 기념일을 다 맞춰 하고 행사하고 전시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잔칫날을 완전히 그냥 이상자를 갖다가 이렇게 공개 처형해버리면 죄를 엄청 뿌려버리는 거죠. 분위기 그냥 사목하겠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수리하라고 해서 했더니 내가 못하면 저렇게 되는 것이구나. 열심히 하면 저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 이상한 전례를 만든 겁니다. 이건 김정은이가 지시 내렸을까요? 이상하죠. 호위사령부의 직제를 개편해버렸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김정은의 팔다리를 완전히 다 떠나버렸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개편 전에는 이렇습니다. 호위총국으로 일국과 이국 상국자국이 있는데 그리고 오십오 처가 있어요. 아까 지금 처형된 그 상자 오십오 처죠. 일국에는 이래서 사부 그리고 지원부대가 있습니다. 일부는 바로 김정은이 이를 직접 근접 경호하는, 그리고 이부는 자기 부인 같은 김여정 같은 또 이런 사람들을 직접 근접 호위하는 이런 부대들이고, 그리고 나머지 지원부대 이렇게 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북은 김정은 일가의 생필품 조화를 검소, 그러니까 일국하고 이북이 과거 조선 왕조로 따지면 상궁들하고 내시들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삼국이 호위사령부 전투근무지원 전담사국은 즉각 공사 및 관리지방에 특각만이 있죠. 공사도 하고 관리도 하는 거, 그리고 오심어전은 전시지휘소. 그래서 호위사령부의 지휘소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방사라는 이름으로 잘 알고 있는 평양방어사령부. 이게 이제 호위사에 항상 배속이 되어 있어서 작전지휘를 해요. 이 평양방어사령부는 정규전부대, 그리고 평양경비사령부는 이제 외곽경비 이런가는 경비부대 사 점 육 병방사는 정규조부대, 여기에 멋진 차 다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십이만 명의 병력을 가지고 있던 게 거의 사령부였는데 이걸 이천이십 년 작년에 개편했는데 완전히 팔다리 다 잘라버렸습니다. 김정은의 지시로 네 개국으로 쪼개서 네 개 부대를 쪼개서 서로 상호 견제 감시하도록 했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저쫓겠냐. 일단 호위사령부에서 지휘부만 놔둡니다. 여기도 뭐 손발이 없어요. 그리고 호위국, 여기 이 호위국이 김정은과 김정은 일가를 경호하죠. 그리고 노동당 중앙위원회 호위처, 노동당 중앙에는 보위처 같은 게 오늘 노동당 중앙위원회 또 상무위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호위합니다. 그리고 경위고 국무위원회 박종철 같은 또 국무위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그들 경애합니다. 이렇게 네 개로 주말에 북쪽에 버렸어요. 그러면 김정은 이를 직접 호위하는 데는 호위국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호위처경 또 다른 그런 사람들을 경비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김정은의 직접 손발은 없어요. 호위국 빼고는. 그리고 그 평양방어사령부를 작년에 구십일 수도방어군단으로 이름을 바꿔버렸습니다. 변방사가 이제는 아니에요. 그러면서 평방사를 호위사령부 직할부대였는데 이걸 총참모부에서 예속이란 뭐냐 항상 거기에 지휘를 받게끔 한다. 소속이다. 바둑의 예속이거든요. 필요시에 고위사로 배속시켜준다. 과거에는 평양 변방사가 항상 호위사령부 배속이었는데 지금은 필요시에 해준다. 평소 그리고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언제나 총참모부가 지휘한다. 그리고 평양 경비사령부 역시 마찬가지로 호위사령부였죠.
그런데 역시 이것도 총참모부의 예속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이제는 김정군의 직접 손발은 없어지는 겁니다. 과거에는 시위원 한 명 가지고 지방에서 반란이 일어나서 평양으로 진격을 하든지 어쨌든지 간에 이십여만 명의 최고 무력으로 다 진압할 수가 있었죠. 평사에 제일 좋은 전차들, 제일 좋은 전투기, 미그의 식구들 다 변방사 소속이었는데 이거 전부 다 그냥 총참모부가 다 가져가고 여기는 그냥 김정은을 직접 경호하는 이 부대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걸 김정은이가 이렇게 만들었다고요? 자기 손발을 이렇게 자른다고요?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 호위사령부가 완전히 지금 전체적으로 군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흔들리고 있냐 보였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로 아르페가 보도를 해놓은